있었던 안산 상록교회 청년 김은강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이렇게 신천지 피해 가족 연대 많은 가족분들 앞에서 저의 간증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고 싶은 말은 너무 많지만 짧게 제 간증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판소리를 배우기 시작해서 대학교에서 판소리를 전공했고 졸업 후에도 유치원 교사와 국악방송 연주 단원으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천십사 년 일월 대학 사 년간 친하게 지냈던 동아리 친구가 심리 상담을 권유하면서 저를 신천지로 미혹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경쟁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끊임없이 어른들의 눈치를 보아야 했고 인간관계에 있어서 많은 상처를 받아왔기에 신앙의 필요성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넉넉지 않은 집안 형편에도 아낌없이 지원을 해주시는 부모님의 기대에 보답해드려야겠다는 부담감에 힘들어하고 있을 때 저의 모든 상황과 정보를 알고 있는 신천지 신도인 친구가 권유한 성경 공부를 통한 심리치유 상담은 저에게 꼭 필요한 것이라 느껴져서 의심하지 않고 상담사를 소개받았고 그렇게 상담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만난 상담사는 진짜 상담사가 아니라 신천지 열두 지파 중에서도 전도 잘하기로 소문난 시몬 지파의 전도 특공대의 대원이었습니다. 그렇게 일 대일 성경 공부를 시작해서 그룹 복음방으로 옮겨져서 교사라 사칭하는, 교수라 사칭하는 전도 특전대 대장 밑에서 그렇게 신천지의 핵심 교리를 속성으로 듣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어릴 때 엄마를 따라서 잠깐 교회를 다녔지만 불신자와 마찬가지였고 정통교회의 기본 교리를 전혀 몰랐던 저는 분별력이 없어서 마른 지에, 마른 스펀지에 흙탕물 빨아들이듯이 있는 그대로 흡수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신천지 추수꾼들의 전도 수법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교회에 교인인 척 연기 거짓말을 하면서 접근해서 미혹해 가기도 하지만 심지어 저같이 불신자이거나 타종교 사람들도 각종 위장 동호회나 동아리, 길거리 인터뷰, 위장 문화 행사 참여 활동 등으로 접근해서 미혹하는데 특히 청년들이 이러한 수법으로 많이 미혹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절대로 자신들이 먼저 신천지라고 밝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천지 교리를 듣기 시작하면 먼저 입막음 교리라고 해서 신천지 공부하는 것을 어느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도록 주변 환경을 차단시킵니다. 저 역시도 부모님과 가족들에게 신천지 교리 공부하는 것을 숨기게 했고, 또 거짓말 교리에 넘어가서 특전 대원이 짜주는 거짓말대로 부모님과 가족들에게 양심의 가책 없이 거짓말 연기를 하면서 제가 다니고 있던 직장 생활을 모두 그만두고 제가 배워왔던 십오 년간의 판소리 전공했던 것들을 모두 그만두고 제 생, 생활을, 제 시간을 신천지에 바쳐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신천지에서 한 일은 거짓 그리스도인 교주 이만희를 구원자로 믿고 제 행위로 구원을 받으려고 죽을 만큼 힘들게 일한 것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잎사귀라는 것을 했는데 저도 처음 온 것처럼 거짓말 연기를 하면서 처음 미혹해온 사람들에게 접근해서 그들의 정보를 파악해서 보고하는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연세대학교나 여러 대학교에 있는 신촌에 있는 대학교에 뮤지컬 공연 등의 위장 행사에 참여했고, 대학교 강의실을 빌려서 종교 특강 등의 행사에 바람잡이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가지고 신천지를 찬양하였고 문화 공연을 가장한 신천지 행사마다 불려가서 노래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부모님과 상담소의 도움으로 저는 이천십사 년 시월에 개종 상담을 받으러 안산 상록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강제 개종교육이라는 말을 신천지에서 처음 들었는데 이단 상담소에 가면 감금, 폭행하고 부모가 개종 목사에게 돈을 바쳐서 강제로 교육받게 한다는 교육을 끊임없이 받았습니다. 드라마로 제작된 영상까지 보면서 개종교육에 절대 끌려가면 안 된다. 거기 가면 네 영이 죽는다. 가족을 살리려면 어떻게든 도망쳐서 나와야 된다는 식으로 겁을 주었기 때문에 저는 모든 상황을 왜곡해서 바라볼 수밖에 없었고 상담을 듣지 않으려고 엄마의 어깨와 동생의 손을 물어뜯기까지 하면서 그렇게 짐승처럼 도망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상담을 받으면서 신천지에서 하는 말이 모두 다 사기이고 거짓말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저는 신천지의 교리가 잘못되었을 뿐만 아니라 교주 이만희는 사람의 영혼을 가지고 장난치는 종교 사기꾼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와보니 그곳이 바로 지옥이었습니다. 평생도록 이단에 빠져서 사단의 종로로 탈 뻔했던 저를 수렁에서 건져주신 것도 감사한데, 이보다 더 감사했던 것은 후속 교육 과정 중에 구원론을 들으면서 구원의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이시고 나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마음속 깊이 깨닫고 구원의 확신을 하게 되는 거듭남의 경험을 체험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이단에 빠져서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우상을 숭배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셔서 창세전에 저를 택해주셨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제 죄를 단번에 영원히 값없이 속죄해 주셨고, 앞으로도 어떤 일이 있든 제가 어떤 삶을 살아가든 천국에 갈 때까지 저를 끝까지 지켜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저희 아버지께서도 상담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되셨고, 예수님을 믿고 함께 예배를 드리고 오늘도 이 자리에 와 계십니다. 부모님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저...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계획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그 섭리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들려드릴 들으면서 복음을 들으면서 정말